오늘은 주택과 일반 음식점, 공장, 창고, 동물원으로 허가가 나와 있는 물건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총 매매 금액은 7억원 나와 있는 물건이고요. 이 물건이 위치한 곳은 경북 안동시 길안면 천지리라는 곳입니다. 이 물건의 총 대지 면적은 3280평 공부상의 면적이고요. 중간중간에 도로와 국유지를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실사용은 플러스 100평에서 200평 정도는 더 쓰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목은 대지와 공장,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의 면적은 1345평, 공장의 면적은 318평, 들어오는 진입도로의 면적은 1617평입니다. 건물의 면적은 440평, 건물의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고요. 허가는 일반 음식점, 단독주택, 동물원, 창고, 수위실 이런 용도로 허가가 나와 있습니다. 건축 사용 승인일은 1999년 1월 21일 날 사용 승인이 나와 있는 건물입니다. 산 한 고를 다 쓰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건물이 앉은 방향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고요. 해발 고도는 약 250고지에서 약 280고지 정도 되는 곳입니다. 이 물건에서 길안면 행정복지센터까지 차량으로 6분, 동안동 IC까지 차량으로 약 8분 정도 거리 내에 충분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 물건의 활용도는 다양한 용도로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안쪽에 필요 없는 물건들은 협의를 해서 정리해드리고 그렇게 하는 건 가능합니다. 대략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물론 이 빗금칠한 부분이 사실 정확한 경계는 아닙니다. 대략적인 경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들어오는 길은 포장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는 이 부분에 1층은 식당이고요. 2층은 주택입니다. 한 층당 약 60평씩, 내부는 상당히 수리가 잘 되어 있고요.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냉동창고입니다. 정확한 평수는 주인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한 50평에서 60평 정도는 되어 보입니다. 자, 여기는 창고입니다. 자, 이쪽에 있는 이 건물은 임산물 가공공장으로 허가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창고고요. 이 부분도 창고입니다. 이 부분은 수의실로 허가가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동물원으로 허가가 나와 있습니다. 조금 더 축소해서 들어온 입구와 전체적인 주변 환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길은 이런 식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 부분에 있는 부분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는 이 길의 면적이 약 1617평입니다. 도로로 되어 있고요. 위성으로 봤을 때 이 도로 부분하고 공부상의 도로하고 조금씩 맞진 않지만 전체적인 이 땅은 도로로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을 활용할 수 있으면 나무를 심든지 뭐 이런 용도로 활용해서 조금 더 이쁘게 가꿀 수는 있습니다.
현재 매매 금액은 7억원 고정금액으로 나와 있고요. 안에 있는 시설들은 식당이나 주택, 창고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동 창고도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안쪽에 있는 곤충 체험 시설을 이용하던 부분 중에는 일부 철거가 필요한 부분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은 조금 협의가 필요하지만 전체적으로 활용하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나만의 공간, 건물이 조금 큰 면적을 구하셨던 분들은 관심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이 앉은 주변 환경을 먼저 보여드리고요. 현장으로 내려가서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도착한 이곳은 경북 안동시 길안면에 위치해 있는 물건입니다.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물건은 식당, 주택, 창고 이런 용도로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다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요. 과거에 곤충 전시장을 하던 곳입니다. 지금은 운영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물건에 대한 정보는 나중에 영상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물건이 위치해 있는 방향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고요. 매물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좌측편에 보는 건물들이 다 창고입니다. 창고고요. 그리고 중간에 있는 저 부분은 저온 창고고요. 앞쪽에 있는 이 부분은 창고고요. 한꺼번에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일 안쪽 있는 옆쪽으로 있는 땅들은 구거니까 그냥 더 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아래쪽에 있는 땅은 구거입니다. 안쪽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칸막이가 많이 쳐져 있고요. 뒤쪽에도 보면 과거에 곤충을 키우던 그런 곳입니다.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 부분도 창고고요. 자, 여기도 창고입니다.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비어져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는 개수대도 있네요. 모다가 있고, 곤충을 전시하던 곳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창고입니다. 여기는 층고는 상당히 높습니다. 천장에도 보면 판넬을 대어 가지고 조금 천장을 낮췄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전시장으로 쓰던 케이스가 쭉 되어 있고요. 곤충을 하는 사람이면 와보시면 바로 알 정도 그런 인테리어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곤충 전시장을 이용하던 그런 곳입니다. 생각보다 안에는 잘 해놓으셨습니다. 이쪽은 또 사무실이 있네요. 여기는 사무실입니다. 보시면 사무실은 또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개수대도 있고요. 지금 보는 이 도로가 매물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 첫 번째 건물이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물론 땅은 이 도로도 포함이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창고입니다. 여기도 곤충 체험 전시관으로 이용하던 곳이고요. 지금은 다 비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이 부분도 매물 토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면 컨테이너가 많이 놓여져 있죠. 자, 이 부분도 매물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는 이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택과 상가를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와보니까 삼면 전체가 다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요. 상당히 조용합니다. 입구 쪽에 있는 이 조형물은 바이킹이네요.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보니까 바이킹처럼 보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주택과 식당입니다. 왼쪽에 원두막이 있고요. 이 쓰레기들이 좀 있어 그렇지 뭐 시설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올라가면 2층 집으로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1층 뒤쪽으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도 데크가 되어 있고요. 1층에는 현재 식당입니다. 2층은 주택이고요. 이 시설이 필요하신 분은 꼭 한번 임장을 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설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1층이고요. 안에 내부 인테리어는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과거에 식당으로 이용하던 곳입니다. 보시면 내부 인테리어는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은 주방이고요. 시설만 집기만 좀 더 넣으면 바로 이용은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청소가 필요하고요. 자, 이쪽은 룸으로 이용하던 곳이고요. 자, 여기는 2층으로 올라가는 주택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왼쪽과 오른쪽 남녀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는 화장실이고,
저기도 방, 여기도 방, 여기도 화장실.
여기는 주방.
화장실.
여기는 거실.
이 화장실 커요, 여기.
아, 여기도 화장실이 있네요. 화장실이.
여기도 방이고, 방.
이쪽도 방이고.
여기는 내가 술 먹는데.
아, <laughs> 이쪽도 있고. 저기는 보일러실이네요.
네, 보일러실.
이게 기름 보일러 쓰나요?
네, 기름
아, 기름 보일러가 있고. 여기도 자투리 공간을 많이 많이 해 놓으셨네요. 자투리 공간을.
여기도 방, 주방. 여기 방이고.
이쪽도 세컨 주방이네요.
네.
네.
여기 방.
주방. 여기도 그럼 화장실이겠네요.
네, 화장실.
총 그럼 화장실이 3개나 있다, 그죠? 아, 좋다.
이쪽으로도 이제 계단으로 올라갈 수 있고.
옆쪽으로도 계단 있고.
네, 여기. 여기도 방이고, 여기는 다용도실.
이쪽도. 아, 이쪽도 방이구나.
여기는 다용도실. 이렇게 물건.
아, 여기도 있고. 다용도실이고.
여기도 방. 5개 정도 나온다.
방이 5개요.
네, 2개, 3개, 4개.
아. 전체적으로 이 물건을 한번 정리해 보면요. 과거에 곤충 체험 실습장으로 이용하다가 그리고 일반 음식점과 주택으로 사용하던 그런 곳입니다. 지금은 이용하지 않는 상황이고요. 이 용도를 조금 응용해서 할 수 있는 업종이 들어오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둘러봤는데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상당히 조용한 나만의 어떤 아방궁입니다. 말 그대로. 좌측편에는 냉동창고도 있고요. 앞쪽에는 창고도 있고 뒤쪽에는 주택과 식당이 있습니다. 꼭 필요하신 분은 꼭 한번 현장에 오셔가지고 임장을 해보시고 현장도 한번 보시고 고민해 보셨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